응.
<clears throat> 아, 음, 아.
아, 어려워.
음. 어, 어, 야, 복습할 시간이 왔어. 디스플레이 U R Y O U R.
아, U R. 자, U R. 아, 어, 자, 여섯, 여섯 개 불러봐.
그 눈 위치 어디 있어?
어? 유월의 눈이지. 아, 너 모르는구나. 어, 미안, 미안. 유월, 그, 이에 이.
어, 아, 왼쪽 오른쪽으로 말해주라.
오른쪽.
오른쪽 어디?
두 번째 오른쪽.
아, 오른쪽 두 번째?
응.
First.
버스. 버스.
First, first. F I R S T.
아, first. First. 그리고 여섯 개를 다 불러야지, 이제.
아, 그래. Wait,
Wait, what, right,
what, right, no, first.
no, first.
그 다음에 U H H H.
야, 이거 생각보다 어렵네. 자,
그러면 네가 그 앞에서부터 불러줘.
left, 오케이, yes, middle, no, right.
Nice. 일단 하나 했고. 아, 삼 단계까지 있어, 이씨.
오케이.
디스플레이부터 가자.
아, 샹! 어.
엘이디.
이,
지호야, 좀 전에 그거 맞췄어. 이게 삼 단계까지 있는 거야.
디스, 디스플레이는 그, 오, 오른쪽 세 번째.
오른쪽 세 번째. Done.
넌, 어, 내가, 내가 부르는 게 낫지, 여기선?
어.
Sure, U H, H, U H.
예? 이게 아니었나? 이런. 디스플레이부터 가자. 좀 전에 내가 틀렸어.
아, 오케이.
Sorry. Yes, yes.
Yes.
Left.
두 번, 두 번째 왼쪽.
Yes, left.
Left.
어.
자, 부른다.
아.
Right, left, first.
요시. 정답, 정답.
오케이.
그 다음에, 어, there.
There.
They 하고, 이제, 대시 있고, R E 있어.
Day하고 R E?
어.
어, 세 번째 왼쪽.
세 번째 왼쪽. 어, 유에이치랑 에이치유에이치.
U H.
다섯 글자.
오케이. U H, H U H.
아.
Your.
your, 에?
Your인데 U R이 아니다.
아, 이런, 미안해.
아, 눌렀어?
어, <laughs> 디스플레이 C E E.
아, 조졌다, 조졌다.
이, 오케이. 세 번째 오른쪽.
세 번째 오른쪽. Blank.
Blank. 자, W A I T.
더블유 에이, 어.
Right.
Right. 아, 정답.
오케이. 어.
이제 선 들어가자, 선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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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. 오케이. 선 몇 개?
선 두 개 있다.
개? 두 개라고?
예. 두 가지, 아니, 선이 두 가지고, 이제 첫 번째가 선이 네 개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네 개. 아, 자, 자, 자. 빨간색은 있어?
빨간색 두 개 있다.
빨간색 두 개 있어? 그 시리얼 마지막 숫자 확인.
Serial 마지막 숫자. Serial, serial! 어딨어? <laughs> 아, 오 번.
뭐야?
어.
그러면 빨간 선 잘라. 마지막 빨간.
요시, 정답. 이제 선 세 개.
개. 빨간색 있어?
없어.
또 두 번째.
요시. 이제 좌표 가자, 좌표. 그 육 곱하기 육. 아, 시간이 없어.
아, 오케이. 어, 불러봐.
일단, 동그라미가 사 다시 이에다가 이 다시 오에 있어.
어허. 사 다시 이, 이 다시 오.
어.
사 다시 이,
점은 사 다시 사.
점은 사 다시 삼.
어, 이, 이런.
사 다시 틀렸어?
<laughs> Time over.
아, 쉣.
아니야, 이번엔 내 실수해서 그래. 자, retry 가자.
아이고, 아깝다. 두 번 틀렸어?
응? 어, 아까 좀 많이 틀렸거든.
아, 그래?
자, 세 폭탄이야, 세 폭탄.
어, 야, 이거 힘들다. 어, 오케이, 해봐.
어, 야, 선. 하나, 둘, 셋. 선 다섯 가닥.
선. 자, 잠깐만. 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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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. 마지막 전선 검은색이야?
아니?
어, 빨간색 몇 개야?
빨간색 두 개.
두 개?
예.
두 개면 검은 선 없어?
검은선 하나 있어.
하나 있어? 첫 번째.
첫 번째?
어.
나이스. 에, 이제 버튼 모듈 가자. 버튼 모듈. 노란색 프레스.
어, 벌써. 잠깐만, 버튼 모듈이 뭐야?
그, 그, 눌렀다 뗐다 하는 거 있잖아, 왜. 큰, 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미안, 미안, 미안. 어, 노란색 프레스?
어.
어, 버튼을 꾹 눌러고 있어봐.
노랭이.
랭이? 랭이면 오. 오에서 떼.
오, 오케이. 아이씨, 놓쳤어. 구, 팔, 십. 나이스. 이제 그 마름모 가자.
아씨, 이걸 무섭네.
<laughs>
어, 갔어.
마, 어, 지금 색깔이, 잠깐만. 노랭이.
노랭이? 씨.
아.
랭이면 어, 잠깐만. I O U 있어?
아, 잠깐만 봐볼게. 어, 모음 없어 이번에.
오케이. 그러면 없음이지? 노란색이지?
아,
빨간색 눌러.
nice. 어, 노랭이만 두 번.
빨간색 두 번.
Nice. 응? 뭐야 이거?
왜? 왜?
아, 이제 지금 제로 스트라이크고 노란색 세 번에 파란색 하나.
아, 노란색 세 번에 파란색 하나?
예.
그러면 빨간색 세 번에 노란색 하나.
요시. 이제 그 거기다 그 디스플레이 영어
아, 아, 오, 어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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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잠깐만. 플레이, 플레이, 플레이.
구 페이지 구 페이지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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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Day하고 알이.
A, R, E. 세 번째 왼쪽.
세 번째 왼쪽 U하고 R. 그냥 알파벳 U하고 알파벳 R이야.
어, 하고 R, 오케이. 일단 첫 번째 U H, U H.
어?
U H, U H.
H U H. 두 번째는
U 띄우고 A, R, E.
U T O A R. 없어.
U H, H, U H.
없어.
U, R.
U R?
붙은 거.
알파벳 U 알파벳 R?
어, 알파벳. 아, 어,
어, 맞아. 통과했어.
어?
통과했어. 이제 디스플레이가 U하고 R 두 단어다. 두 단어.
띄어서 U하고 R.
어.
어, 두 번째 오른쪽.
두 번째 오른쪽.
잠깐만. A R E지.
어.
A R E면 세 번째 오른쪽.
세 번째 오른쪽. First. F I R S T.
First란, 아, first. 어째 first, first, left, 일단.
Left 없어.
K A Y.
K O K A Y? 어?
어?
Nice. 통과. 이제 엘이디. 디스플레이 엘이디.
L E L E D 몇이지? 왼쪽 두 번째.
왼쪽 어디?
왼쪽 두 번째.
왼쪽 두 번째. What?
What? 어, U하고 H 세 개.
어?
U하고 H 세 개.
U 없어 없어.
W H A T.
W H A T. Nice. 아, 깼다. 야, 여기 시간 많이 잡아먹네.
그리고 clear야?
어, clear.
Shit.
Defused.
와,
오십사 초 남기고 깼다.
와, 씨.